자, 오늘 자, 새로운 job을 리모델링 하는 job을 갖고 나왔는데 조금 뭐 job이, job이 좀 큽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Plumbing도 아주 그냥 복잡하게 해놨습니다. 여기도 파이프 하나 지나가고, 자, leach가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 전체를 다 타일로 감싼답니다. 그래서 하리베카를 다 박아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피끗피끗 한다고 이걸 심어놓은 건지. 그리고 바닥도 타일입니다. 자, 여기는 일 층, 또 이 층 가면 또 있어요. 자, 여기는 이 층입니다. 여기도 지금 구멍 메꿔야 됩니다. 이거 그대로 뚫었으면 그대로 안 버리고 그냥 또 메꾸면 되는데 또 버렸나봐. 여기도 leach, leach. 자, 그리고 문제는 아, 지금 이 집에 들어오는 제일 큰 big line 같아요. 파워. 이것을 이쪽으로 옮겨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여기다 뭐 뭐를, 뭐를 하든지. 자, 이런 상황입니다. Big line이에요, big line. 자, 여기도 타일로 다 감싼답니다. 여기까지.
자, 여러분 타일 첫날 여기서 접을까 합니다. 오늘은 타일 첫날입니다. 자, old house 리모델링 한 건데, 어, 자, 오늘 뭐 mud하고, 자, 하리베커 받고, 근데 하리베커를 다 못 박았습니다. 지금 하리베커를 이 전체적으로 다 박아야 돼요. 전체적으로 전부 다 타일이랍니다. 그래서 하리베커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죠. 자, 바닥도 타일입니다. 자, 여기는 일 층인데 이 층에 하나 더 있, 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 층입니다. 이 층은 좀 어수선합니다. 자, 아래층보다. 자, 여기도 일, 오늘 차 타일 첫날, 자, 하리베커 받고 이 머드하고. 자, 그렇지만 여기도 다 타일이랍니다. 그래서 여기도 하리베커를 박아야 됩니다. 내일 와가지고 다시 연결해서 하겠습니다. 자, 타일 첫날 여기까지 하고 철수하겠습니다. 케이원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Happy Friday입니다. Happy Friday. 자, 오늘 날짜가 시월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 하, 정말 지금 나이가 제가 한 살, 두 살 더 먹을, 먹으면서 이렇게 세월이 빠른지 새삼 느낍니다. 음, 뭐 체력도 좀 딸리고 솔직히. <laughs> 자, 하여튼 자, 오늘 타일 이틀째입니다. 자, 리모델링 하우스인데, 자, 타일 이틀째. 자, 어제 와가지고 하리베커 좀 받고 오늘 마저 다 박았습니다. 자, 자, 오늘 와서 자, 커리 붙이고, 자, 커리 붙였죠. 자, 샤워부스 안에 이게 꼼꼼하게 커리를 붙였습니다. 쉽게 이게 방수가 되는 저겁니다. 방수, 방수. 샤워 부스다 보니까 물이 새면 안 되겠죠.
그리고 한국하고 다른 점이, 어, 샤워부스 이쪽으로는 건식입니다. 건식. 그래서 이쪽 이 문, 이 샤워부스 턱을 중심으로 이쪽으로는 이 방수가 전혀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모양입니다. 자, 하리베커 싹 박았어요. 여기 전체적으로 타일을 다 붙일 겁니다. 타일이 사이즈가 커요. twenty-four by forty-eight입니다. 근데 지금 이어서 붙일 건지 세워서 붙일 건지 이 brick으로 붙일 건지 스트레이트로 붙일 건지 아직 확실하게 정리가 안 됐어요. 그래서 그렇다는 거. 그리고 이 모자이크 타일은 이 two by two. 자, 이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바닥 타일은 twelve by twenty-four예요. 아무래도 뭐 brick으로 붙이는 게 낫겠다고 제가 얘기는 했는데, 자, twelve by twenty-four 바닥 타일. 자, underlayment까지 깔았습니다. 노락. 자, 그리고 이 층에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잡을 하면서 이렇게 뒷단도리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이 우드가 깔려 있건 뭐 카펫이 깔려 있건 이렇게 이 워낙에 많이 들락날락 하기 때문에 좀 지저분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광목을 계단에 싹 깔고, 그리고 이게 리모델링 하우스다 보니까 이 집 안에서는 컷을 전혀 할 수가 없어요. 다 밖에서 해야 됩니다. 자, 여기에 이 층에 화장실. 자, 여기도, 여기도 굉장히 지저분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비닐이 막 덮여져 있는 상태에서 막 여기 막 엉망이어서 빌더에서 어디서 끊냐고 하니까 그냥 카펫에서 끊으라고 했는데 카펫 모양이 희한하게 생겼죠. 그래서 이 모양대로 끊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또 이게 조금 더 나가든지. 그래서 아무래도 쏘가리 피스 더 붙일 생각으로 일단 비워뒀습니다. 확인을 한 다음에 작업을 하려고. 자, underlayment 이렇게 받고, 자, 여기도 샤워부스. 자, 오늘 조금 전에 방금 한 겁니다. 이 커리 붙였어요. 커리.
자, 여기도 전체적으로 여기도 지금 아래층하고 색깔은 틀리는데 여기도 이십사 곱하기 사십팔 인치짜리 타일을 붙일 겁니다. 여기 전체 다 붙이고 타일 여기서 딱 이 분 되게 끊을 거예요. 아, 하늘 보이십니까? 하늘? 자, 그리고 타일은 저 위에까지 안 올라가고 이 하리베크 끝나는 부분까지. 자, 여기도 모자이크 타일 바닥에. 아유, 아유씨. 아까 아래층 타일은 좀 어두웠는데 이건 좀 밝은 톤입니다. 자, 샤워 모자이크 타일. 여기도 바닥 타일은 twelve by twenty-four, wall 타일은 twenty-four by forty-eight. 자, 이렇게. 자, 오늘 즐거운 금요일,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 일을 접을까 합니다. 월요일날 와서 모자이크 타일 붙이고 이거 메인 또 붙일 수 있으면 붙이고 또 계속 연장해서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old house는 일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또 이 층에서 일 층 아래층까지 내려가서 또 커트할 거, 그라인더 커트할 거 커트해야 되고 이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제법 걸려요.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케이원이었습니다. 자, 즐거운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